One day, one lesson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G Dorian을 연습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경과음을 추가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과음 마찬가지죠. 이렇게 7도와 루트 사이에, 아니면 이런 것들, 아니면 그 스케일에 있는 온음 관계에 있는 음들을 전부 다, 그죠? D까지 가는, C에서 D까지 가는 요 사이에, 아니면 5도, 그죠? 그런 것들 이용해서 이렇게 B 플랫 3도로 가는 그런 라인도 있을 수 있겠고요. 좀 더 적극적으로 여기저기에 경과음을 집어넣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죠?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마지막 이렇게 치긴 했는데, 그래서 지금 이런 거는 9까지 passing tone, 그 다음 요 4도에서 5도까지 또 passing tone, 그죠? 그리고 다시 이제 루트로 돌아오는 그런 라인이 되겠는데요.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생각하시고 연습 쭉 해보시면 되겠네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